안녕! 지금 보이시나요? 자, 지금 이 부에는 풍물, 사물놀이를 배워보도록 합니다. 그럼 저희 친구들 어디 갔나요? 같이 배울 친구들 두 병풍이 같이 나왔어요. <laughs> 그러면 오늘 저희를 알려주실 선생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와! 김덕수 선생님이십니다. 여러분, 김덕수 사물놀이패 아시죠? 여러분 다들. 이렇게 교과서에 나오시는 분들이 지금 여러분 눈앞에 있는 거예요. 지금 좀 전에 지금 보셨죠? 얼마나 파이팅 넘치는지.
마이리틀텔레비전 함께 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물놀이가 뭔지 아시죠?
아시죠?
알죠? 사물, 꽹과리, 징, 제가 쳤던 장고, 그리고 북. 이 네 가지를 사물악기라고 하고 그 네 가지로 가지고 신나게 노는 거를 사물놀이라고 한다.
오.
이건 대학 입시 시험에 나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해 주시고요.
아, 네.
예.
선생님, 톤이 약간 이덕한 선생님 톤이시라고.
아, 그래요? 네.
선생님 죄송한데 모발 모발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네, 이덕한 선생님 톤으로 약간 선, 약간 선.
아! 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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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발. 아닌데. 한 소리를 해서 그래요.
아, 네.
인사하십시오. 긴급 제안이 있습니다.
아, 네, 긴급 제안이 있습니다. 네네.
혹시 괜찮다면 은지 씨의 음악에 우리 신명의 장단으로 첫째 판을 한번 올리면 어떨까 하는데.
네. 네. 아, 좋아요. 저 그러면은 저희 No No No! No No No!
No no no! 오케이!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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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핑크 노래로 여러분.
No no no! 아, 여러분들 좀 함께 울어주세요.
네. 슬퍼하지 마 no no no.
입으로 좀 한번 해봐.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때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브라보.
아, 너무 신나요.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아니 이게 이제
심장이 뛰어가지고. 저희가 혹시 악기를 배울 수 있을까요?
에? 악기를 함부로 치게 할 수는 없고, 여기가 이제 오늘 숙달된 조교들입니다. 요 사이사이로 좀 들어가시고 굿거리의 호흡을 지금부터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
저를 따라서 아주 기본적인 걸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글을 올리면서 따라하시면 됩니다.
다 여러분 컴퓨터 앞에 서서.
하나, 아, 두, 울, 따라하세요.
두, 셋, 넷, 에,
말로, 네. 에, 앞으로. 하나, 아, 두, 울, 셋, 넷, 넷. 뒤로. 하나, 아, 두, 울, 셋, 넷, 넷.
둘, 셋,
오케이. 이거예요.
네.
이게 우리 신명입니다.
네. 선생님, 근데 이거를 악기 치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이제는 그러면 말로 한번 해볼까요?
어.
하나, 아, 두, 울, 셋, 넷.
둘, 셋, 넷, 넷.
산 좋고 물 좋고 저시고 저시고 좋다.
저 잠깐만요. 선생님 틀리셨어요. <laughs> 선생님. 네.
가끔 선생도 틀릴 때가 있어야지. 자, 여러분 함께 따라볼게요.
하나, 둘, 셋, 저.
하나, 아, 둘. 산 좋고 물 좋고 어절시고 좋다.
좋다.
이게 리듬이에요.
네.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어. 그럼 이걸 하면 조금 더 악기를 잘 할 수 있는 거죠, 선생님?
하나, 아, 둘, 울, 셋, 넷.
선생님 그런 거죠? <laughs> 그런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산 좋고 물 좋고 어절시고 좋다.
산 좋고 물 좋고 어절시고 좋다.
자주머리 한번 가볼까요?
아, 좋아요.
자주머리?
여기에도 산 좋고 물 좋고 어절 좋고 좋다.
아니에요.
이거예요?
이거는 덩, 딱, 덩, 딱.
더 야 나비야 놀러 가자.
나비야, 나비야, 놀러 가자.
나랑 나비야 놀러 가자.
호랑 나비야, 놀러 가자. 문제는 억양이 있어야 돼. 우리 말이에요.
음.
나비야, 나비야, 놀러 가자. 나비야, 나비야, 놀러 가자. 호랑 나비야, 놀러 가자.
네. 자, 아재 신나심 아재라뇨 선생님한테 지금 친구들. 네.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아재라니.
아이, 그렇죠. 네.
못됐다니.
<laughs> 사라져.
야, 그러면 됐어요. 됐어. 두 가지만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장단을 한번 공부해 봅시다.
네. 오, 이제.
여기는 이제 꽹과리로 쳐야 돼. 꽹과리 구음.
오호라.
여기는 장고구음.
오호.
여기는 북. 자네가 진구음을 해서.
근데 선생님 지금 꽹과리, 저는 장구고 이쪽은 북이잖아요.
예. 예. 네.
왜 그렇게 배치해 주신 거예요? 그게 어울려서 그래 주신 거예요?
원래 되게 꽹과리, 징, 장고, 북 아니에요, 순서가.
네. 네. 아, 순서가. 아, 굉장히 심플하셨네요.
그렇죠. 예.
<laughs> 선생님. 네.
<laughs> 그래서 이제부터 사물놀이 아카펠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어헐.
굿거리 아카펠라예요. 징은 길게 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호라.
둥, 응, 둥, 응, 둥, 둥.
징, 둥, 두,
당고는 덩, 딱, 쿵, 다다다, 덩, 기다, 쿵, 다다, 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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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갱, 갱, 갱, 징, 쿵, 다다다, 기덩, 기다, 쿵, 다다다, 덩, 기다, 쿵, 따다다 덩따다 쿵따 덩따 쿵다다다 덩 쿵다다 덩 쿵다다다 덩따다 쿵따.
덩기덕, 쿵, 더라다다, 둥, 쿵. 아, 기덕, 쿵, 더러러러, 덩, 더덕, 쿵, 덩. 둥, 기덕, 더러더러, 덩, 기덕, 쿵, 덩. 쿵, 덩기덕 쿵다 덩기덕 덩기덕 쿵다 덩기덕 쿵다라라 덩기덕 쿵다. 선생님, 언제 끝나나요? 선생님, 언제 끝나나요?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국거리를 배웠고 자진머리 지금 안, 못 배웠죠?
네. 네. 네.
어?
네, 순간
그러니까 덩, 따, 쿵, 따, 쿵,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쿵다, 덩, 쿵다.
자, 각자
갱게게갱 갱게게갱.
아, 갱, 갱, 갱.
아, 갱,
자, 각자 구음 소리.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따, 쿵, 따, 따, 쿵, 따, 쿵, 따, 따, 쿵, 따, 따, 쿵.
덩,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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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쿵따. <laughs> 선생님, 미리, 아, 미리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은지 씨는 잘하니까 아무래도 덩, 따, 쿵, 따, 덩, 따, 쿵, 쿵, 따, 따, 쿵, 따, 따, 쿵, 따, 따, 쿵, 따, 덩, 따, 쿵, 따, 덩, 따, 쿵.
덩다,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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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
자, 다시 한번 덩덩쿵, 덩덩쿵.
쿵따따, 쿵따따, 쿵따, 쿵따.
하나, 둘, 셋, 넷.
셋.
덩, 따, 쿵, 따, 덩, 따, 쿵, 쿵, 따, 쿵.
덩다, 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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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따, 쿵따.
한번 쿵, 따, 덩, 따, 쿵, 따, 덩, 지.
덩다,
덩, 따, 쿵, 따, 덩, 따, 쿵, 쿵, 따, 쿵.
덩다, 쿵따, 쿵따, 쿵따따, 쿵따.
한번 쿵, 따, 덩, 따, 쿵, 따, 덩, 지.
덩다,
덩, 따, 쿵, 따, 쿵, 따, 쿵, 따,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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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
이게 뭐죠?
이렇게 끝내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끝낸다고.
네. 이게 뭔가요?
우유, 오방의 기운, 오방색 놀이,
오방의 기운. 이덕화 선생님 아니시고 김덕수 선생님이시니까 여러분.
혼돈의 카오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악기를 진짜 갖다 한번 쳐보자고.
어, 좋아요.
자, 그러면 가지고 있는 실력을 한번 있는 대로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바로 하겠습니다.
네?
오, 어, 잘해? 잘한다.
박수!
네, 아.
아주 비 정도 줄까요?
아, 감사합니다.
에, 그러면 자, 그럼 장구를 한번 굿거리를 쳐봐 주세요. 오금을 하면서 해주세요.
엄청.
덩, 따, 쿵, 다다다, 덩, 기다, 쿵, 다다다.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선생님?
굿거리요.
선생님, 한 번만 저도 시범이라는 걸 <laughs> 조금 보여주시면.
쳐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시범.
네.
갱, 갱, 갱.
오금이 중요해. 둘. 이게 중요해. 이게.
갱, 갱, 갱.
병가리.
아.
예, 그러면 주제를 하나 정해서 즉흥으로 좀 뭔가를 만들면 어떨까요?
네. 네. 좋습니다. 아까 예를 들면 노노노 해주셨던 것처럼 요즘 노래에 네, 예, 저, 네, 우리의 거, 네.
예. 잘 됐다. 잘 됐어. 좋아요. 그러면 자진모리.
자진몰이 쿵딱쿵딱 칭칭나네.
자진모리 배웠잖아. 덩더궁 쾌지나 징징나네 덩더궁 떠.
근데 이게 요즘 노래인가요, 선생님?
이건 영원한 빅히트 명작곡이죠.
네.
우리 민족의.
아, 그죠. 네.
자, 그러면 덩더궁 떠 시작!
쾌지나 칭칭나네.
한별나라 두유생일
가지나 칭칭나네.
곧불거리 어쩌고 저쩌고 못 믿겠어.
자, 돼지나 칭칭나네. 조별과제가 짜증이 났네. 학교 가기 싫네.
그러면 은지 씨의 상모를 씌워주세요.
네.
여러분들은 일 대일 연습을 해주세요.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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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갱, 갱, 개갱, 개개갱. 꽃수건 쓴다고 그래요, 원래.
정도령 누구야?
상모는 전쟁할 때 쓰는 모자라 해서 한문으로 쓰면 전립이라고 써요. 다른 나라는 이런 모자 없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주 잘 써졌어. 옳지. 자, 그러면 덩덕쿵으로, 덩덕쿵으로. 얼씨구! 덩, 덩, 따, 취하지. 덩, 서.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몇 년 만에 오늘 이 상모를 써보셨어요?
네네. 저 거진 십 년만.
아, 이건 뭐 아주 스페셜한 S 플러스 알파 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네. 동의하시면 댓글로 올려주세요. 아우, 저기 올라오네. 막 올라오네. 막 올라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저기 우리 매니저 선생님 한번 도전해 보세요. 도전해 보시죠. 자, 그러면 한번 좀 보여주세요. 은지 씨.
네.
혼자만 자랑하시지 말고.
네.
예.
자, 이게 뭐냐면 외상이라고 그래요. 한쪽만 그냥 돌아간다고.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사사, 사사,
하나, 둘, 셋, 넷. 이걸 양사라 그래요. 그죠? 사사. 아, 사사. 그리고 하나, 둘, 하나.
일사.
되는 거예요, 지금 저?
그래, 일사가, 일사가 제일 안 되고 있어.
나 일사 했어! 나 일사 했어!
안 됐어. 안 돌아가.
아, 안 됐어요?
왔다 갔다만 하지 돌아가질 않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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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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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이고, 아이고.
이, 이렇게 돌아가서 이렇게 오야 되는데 여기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 바운딩이 안 되는 거야.
아, 아, 아,
이렇게 돼야 되거든. 세련된 조교로부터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위일체가 돼야 돼요.
네.
다리와 상모의 무게와 머리가 하나도 안 돌아가도 돌아가게 돼. 채주세요. 채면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오,
어? 그래야지 세련되죠.
어.
돌려요, 이렇게?
자, 쾌지나 칭칭 나네에 맞춰서 돌려주세요. 일사도 치고 사사도 치고 쾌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가자 가자 어서 가자. 쾌지나 칭칭 나네, 엠비씨의 마이텔이라네. 쾌지나 칭칭 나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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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